토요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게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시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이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 있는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전도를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이 디모데, 긴 훈련을 받아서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가 된 디모데를 향해 바울이 편지를 쓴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느 서신서들이 갖고 있는 특징처럼 디모데전서 또한 디모데가 섬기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 내에 특정한 문제가 발견이 되어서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솔루션을 제기해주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 가운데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에베소 교회 내에 거짓 선지자들이 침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에 침투했던 이 거짓 선지자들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바울이 가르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도 추가적인 인간적인 행위가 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그런 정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할례나 율법과 같은 의로운 행위, 선한 행위를 지키면서 역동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 결과 에베소 교회는 큰 혼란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분열되는 그런 아픔도 함께 겪게 됩니다. 만약 바울이 이러한 에베소 교회의 소식을 듣고 그것에 대해서 디모데에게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내용을 편지로 쓴다면 어떤 내용을 써야 했겠습니까? 거짓 선지자들로부터 나왔던 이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단호하게 비판하면서 바른 복음은 이것이다 라고 선포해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또한 디모데에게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너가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라면서 명확한 대응 매뉴얼을 세세하게 적어서 보내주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오늘의 말씀에 나온 이 바울의 경우 그렇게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께 내가 감사하다. 바울이 그리스도이신 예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유대인으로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가 유대인 중에서도 좋은 혈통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뛰어난 스승 밑에서 대단한 교육을 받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로서 엄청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큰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렇게 빛나는 자신의 옛 모습을 감추고자 과거의 비방자이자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던 그 암흑기에 바울의 과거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 무리들을 향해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박해하던 그런 못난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께 자신을 용서하여 주신 것도 모자라서 복음 전도의 사명을 맡기신 그 놀라우신 그 감사에 이렇게 은혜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이 예수님께 감사할 수 있던 것은 그가 특별하고 대단한 존재였기 때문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인인 바울을 의인인 바울로서 바꾼 것은 그의 신분이나 지혜, 언변이 아니라 어느 날 갑작스럽게 찾아와 주신 그런 예수님을 통해 그가 회심하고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가운데에 바울의 행위는 그 어느 것도 없습니다. 오직 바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치르셨던 예수님의 그 사랑만이, 그 놀라운 기적만이 이곳에 있을 뿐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어떠한 선한 행위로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부모의 신앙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전수받아서 구원받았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롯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만이 그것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갚을 수 없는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고난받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놀라운 십자가 은혜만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어떤 섬김이나 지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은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바울은 자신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충만해져만 갔습니다. 이 충만한 믿음으로, 이 충만한 믿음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자격 없는 이 자신에게 맡겨졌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박해하던 바울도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변화되지 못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누군가를 보며 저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다, 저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서 안 된다, 어떻게 저 사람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론 이렇게 누군가를 정죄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과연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었습니까? 죄인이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셨는데 내 어떠한 노력이나 행위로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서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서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찌 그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격이 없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복음을, 이 구원의 큰 기쁨을 누리지 못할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구원을 받지 못할 사람이 존재한다면 우리 또한 구원을 받지 못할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에는 차별도 한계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준비해왔던 블레싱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가슴에 품고 있는 이 브이아이피들을 향해 기도로 준비하고 이제 머지않은 그날을 고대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 누군가는 아직 브이아이피를 선정하지 못해서 그저 흘러가는 한 가지 사건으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 브이아이피를 정하지 못했다면 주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눈을 돌려보기 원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 블레싱이지만 지금이라도 기도로 준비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그분에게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가기 소망합니다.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